미주, 2억대 외제차 구매한 이유. 예뻐서 차 잘 몰라. 가수 미주가 2억대 외제차를 구매한 이유를 밝혔다. 1일 유튜브 채널 그냥 이미주에는 미주 지바겐 최초 공개합니다. 피트, 비오는 날 손세차라는 제목의 영상이 올라왔다. 미주는 자신의 첫 차를 공개했다. 그는 면허를 따고 처음으로 산 차라고 설명했다. 미주의 차는 벤츠 G63 AMG 모델로 벤츠 지바겐으로 불리는 차량이었다. 가격은 2억대로 알려져 있다. 그는 운전면허를 너무 따기가 귀찮았다. 차를 먼저 예약하면 내가 따겠구나 싶어서 예약 걸어놓고 운전면허 딴 것이라고 말했다. 미주는 첫 차로 지바겐을 선택한 이유에 대해 제가 차를 몰랐다. 사람들한테 물어보니까 이게 예쁘다더라. 그래서 다른 거 안 봤다. 고 전했다. 그는 운전 잘하냐? 는 질문에 잘한다. 운전 잘한 거 같다. 고 답했다. 이를 들은 제작진이 운전을 잘한 게 아니라 다른 차가 피해간 거 아니냐? 고 하자 미주는 그래서 다른 차로도 운전 해봤는데 잘하더라. 라고 밝혔다.